오늘의 말씀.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여호수아 3장 13절 말씀. 아멘.
샬롬, 다들 잘 지냈나요? 응? 친구들, 뭘 그렇게 맛있게 먹고 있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있었어요.
만나는 꿀 섞은 과자 맛이네요. 메추라기 고기도 치킨처럼 맛있어요.
뜨거운 광야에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지낼 수 있었다는 게 너무 놀라워요. 모세 할아버지 어디 가셨나요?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
아, 모세 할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
모세 할아버지는 120살까지 사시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가나안 땅이 보이는 느보산에 올라가 삶을 마감하셨지.
맞아요. 모세 할아버지는 나이를 많이 드셔서 돌아가셨어요.
모세가 없으면 이스라엘 백성은 누가 인도하나요?
하나님께 다 계획이 있으시겠죠?
그렇죠? 하나님께는 다 계획이 있으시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같이 한번 가볼까요? 모세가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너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거라. 너는 강하고 담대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으로 인도했어요. 이때는 요단강 물이 1년 중에 가장 깊을 때였어요.
그럼 강을 건널 수 없겠네요. 어떡하지? 우리처럼 더 작은 어린이는 더 힘들잖아요. 나는 수영 잘할 수 있는데 어프 어프.
<laughs> 무거운 가방을 메고도 수영할 수 있을까요?
네? 그건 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짐도 많이 있었고 또 수영을 못하는 사람도 있어서 강을 건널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3일 동안 머물렀어요. 3일째 되는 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갈 것입니다. 그 뒤를 따라가세요. 여호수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맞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십시오. 내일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거룩하게 한다는 건 무슨 뜻인가요?
소중하게 구별한다는 뜻이야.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소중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준비했어요. 다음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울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강에 도착하면 요단강에 들어가서 서 계십시오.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강에 닿으면 강물이 끊기고 둑이 생길 것입니다.
오잉? 요단강을 건넌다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를 건넜던 것처럼요?
네, 맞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맨 앞에 서서 출발했어요. 잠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따라갔어요. 드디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도착했어요. 제사장들이 강물에 발을 내딛었어요.
그러자?
그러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철철철 흐르던 강물이 뚝뚝뚝 멈췄어요. 강물이 둑처럼 높이 쌓여서 흘러내리지 않았어요. 강 바닥도 완전히 말랐어요.
강이 흐르던 곳이면 진흙바닥이 아닌가요?
네, 하나님께서는 요단강 바닥이 완전히 마르게 하셨어요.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강 한가운데 서 있었어요. 그러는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시작했어요.
우와, 하나님의 능력은 정말 놀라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무사히 건넜어요. 여호수아는 12지파에게 요단강 한가운데서 큰 돌을 한 개씩 가져오게 했어요.
요단강 가운데에 잠겨 있었던 돌들이요? 기념품인가요?
글쎄요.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건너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언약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올라오라고 명령하여라. 여호수아는 제사장들에게 말했어요. 자, 이제 여러분도 강에서 나오세요. 그러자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강에서 나왔어요. 요단강은 다시 전처럼 흘렀어요. 여호수아는 요단강에서 주운 12개의 돌을 길갈에 세웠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먼 훗날 여러분의 자녀가 이 돌들은 왜 여기 있나요? 라고 묻는다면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요단강물이 멈췄다고 말씀하세요. 사람들이 여기 쌓여있는 이 돌들을 보고 이 일을 영원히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언제나 하나님만 믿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수 있게 해주셨어요.
아하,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을 기억하기 위해 돌을 가져온 거군요.
그럼 제가 말한 대로 기념품 같은 거네요.
<laughs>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12개의 돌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한 기념비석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념하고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 강가에 쌓인 돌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것이 생각나겠어요.
다음에는 또 어떤 놀라운 일을 보여주실지 기대돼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놀라운 일을 이루신 것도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하지만, 우리가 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하기를 바래요.
네, 전도사님.
전도사님. 고마워요. 우리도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수 있게 해주셨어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번 주에는 2주 동안 미션을 한 번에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지난주 미션은 자신이 좋아하는 장소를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하기였지요. 먼저 주호와 주한이가 살고 있는 포항은 바다가 있는 도시래요. 뒤에 포스코도 보이는데요. 영일대 해수욕장 해안가에는 자전거 도로도 있어서 바다를 보면서 싱싱 달릴 수도 있대요. 주호와 주한이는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이번 주에는 사촌 형아가 놀러 왔는데 집에서 레고놀이, 색종이 접기, 소파에서 뛰어내리기 놀이를 해서 아주 재미있었대요. 전도사님도 어릴 때 소파 위를 뛰어다니고 또 뛰어내리는 거를 너무 좋아했었어요. 또 일본 후쿠오카에 사는 한나와 라이미의 집 앞에는 시라키바루 워터파크 놀이터가 있다고 하는데요. 워터파크? 아, 여기 물이 나와서 워터파크인가 보네요. 그리고 준우가 사는 미국 아이오와주에는 옥수수가 아주 많대요. 동서남북 어느 방향으로 차를 타도 최소한 두세 시간 이상 끝도 없이 펼쳐져 있는 광활한 옥수수 밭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넓은 건지 상상이 잘 안 되네요. 하준이와 동하는 좋아하는 장소 1호로 충남 계룡 육해공군 본부교회를 소개하고 싶대요. 1층에는 본부 유치원이 있고요. 교회 앞에는 넓은 잔디밭이 있어서 뛰어놀기 참 좋다고 하네요. 또 하준이와 동하가 좋아하는 장소 2호로 두개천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아파트 단지 옆에 있는 개천인데도 산에서 오염 없이 내려온 물이라서 참 깨끗하대요. 더운 여름에 들어가면 추울 정도로 물이 차갑고 시원해서 구명조끼를 입고 아빠와 같이 재미있게 놀 수 있대요. 물이 깨끗해서 민물새우도 살고 조그만 물고기도 많다고 하네요. 정말 자세히 보면 바위에서 놀고 있는 물고기들이 반짝반짝 거리네요. 프랑스 파리에 살고 있는 우리 우성이와 레나는 소개해주고 싶은 곳이 너무 많아서 고민이었대요. 그 중에서도 지지난주에 레나의 6번째 생일 파티를 했던 샴드막스 공원을 소개해 주셨어요. 와, 레나 생일 축하해요. Bon anniversaire. 엄마가 케이크 만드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감사한 마음을 잊지 마세요. 또 레나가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생일 파티한 사진과 깨방정 비디오를 보내주셨어요.
Bonjour, je m'appelle Léna. Aujourd'hui, c'est mon anniversaire, j'ai 6 ans. Et aujourd'hui, dans mon église, j'ai fait un bon gâteau et j'ai bien mangé. Aujourd'hui, je vais vous montrer un truc très, très bien. Et c'est une étoile. C'est que ça que je veux. Tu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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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c,
쭈쭈 쭈쭈쭈 쭈쭈기. 또 우리 세찬이와 한나가 살고 있는 인천 서구 검암은 사천 나루터 강가와 계양 산자락을 접하고 있는데요. 아파트 뒤쪽 산자락에 있는 양계장과 논을 소개해 주셨어요. 넓은 땅에 400마리의 닭과 농장이 있는 양계장인데 병아리랑 강아지랑 닭도 볼 수 있는 곳이래요. 교회 친구 찬영이 찬우와 함께 양계장에서 본 병아리가 너무 귀여워서 유정란을 사왔대요. 그래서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아이스박스와 전구로 부화기를 만들고 21일을 기다렸더니 두 마리의 병아리가 태어났대요. 이름도 지어주었는데요. 오골계 병아리는 삐삐, 청계 병아리는 앵무라고 지었다고 하네요. 병아리 앵무는 조금 약하게 태어나서 한쪽 다리를 절었지만 붕대도 감아주고 또 홍산물도 먹여주어서 다행히 건강하게 자라고 있대요. 삐삐와 앵무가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 매주 보여주세요. 청주 주님의 교회 예진이는 놀이터를 소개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코로나 시기에 먼 곳을 다니지는 못하지만 예진이에게 가장 큰 즐거움을 주는 놀이터를 생각하면서 우리 예진이가 시를 적어 보내주셨어요. 우리 알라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전도사님. 제목 놀이터. 한번 가면 재밌어서 더 놀고 싶어진다. 한번 놀고 집에 오면 놀이터가 그립다. 놀이터가 재미있다. 아멘. <laughs>
그리고 우리 온유, 인규, 선규가 다니는 부흥교회 근처에는 맑고 시원한 물이 있는 관악산 계곡이 있다고 하는데요. 다슬기도 있고 작은 물고기도 많이 있어서 자주 갔던 곳이래요. 이번에는 사람들이 적은 이른 시간에 다녀왔는데요. 너무너무 재미있어서 또 가고 싶었대요. 우리 이나와 인우는 인천시 부평구에 산다고 하는데요. 근처에 호수공원이 있어서 자주 놀러 간대요. 나무가 많아서 산책하기도 좋고 또 호수에는 잉어가 헤엄치고 놀이터도 잘 되어 있어서 좋아하는 곳이래요. 그리고 전주 북문교회에 다니는 은혜와 사랑이와 은영이와 은순의 집 근처에는 천변 산책길이 있고요. 또 강과 돌다리도 있대요. 아빠와 엄마랑 토요일마다 자전거도 타고 또 돌다리도 건너고 산책한다고 하네요. 수원 예인교회 이한이도 이번에 처음으로 미션에 참여했는데요. 이한이네 집 근처에는 호수공원이 있어서 종종 개천에서 개구리, 물고기, 백로와 같은 친구들을 관찰하곤 한대요. 코로나로 외출이 힘들어서 사람이 없을 때만 공원 산책을 다녀온다고 하네요. 또 아르헨티나 양문교회 하린이도 다윗과 골리앗 그림을 멋지게 그려서 보내주셨어요. 또 제주도에 사는 주환이와 정환이도 이번에 처음으로 미션에 참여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자연을 후니티브 친구들에게 소개하고 싶다면서 보내주셨어요. 주환이와 정환이가 사는 곳에서는 산에 오르면 노루도 보고 말도 볼 수 있고요. 바다에 가면 게랑 새우, 또 여러 바다 생물들을 볼 수 있어요. 주환이는 꽃을 좋아하는데 제주에는 계절마다 예쁜 꽃들이 많이 핀다고 하네요. 겨울에는 빨간 동백꽃, 봄에는 노란 유채꽃, 또 여름에는 알록달록 수국꽃까지 아름다운 자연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대요. 또 이천 선한목자교회 영어성경학교 어린이 친구들이 미션에 열심히 동참해 주셨어요. 이천에는 도자기와 쌀, 또 복숭아와 온천이 유명한가 봐요. 이천의 특산품을 예쁜 그림과 함께 소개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둘, 셋.
코로나 끝나고 인천으로 놀러오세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소를 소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이 너무 아름다워요. 우리가 자연을 잘 보호해서 오래오래 아름다운 자연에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번 주 미션은 무엇일까요? 이번 주 미션은 바로 엄마와 함께 간단한 요리하기인데요. 특별히 요리를 한 후에 예쁘게 데코를 해보고 사진이나 영상으로 소개해 주세요. 이렇게 과일 간식으로 꾸며도 좋고요. 또 아니면 노아의 방주나 홍해의 기적 같은 성경 이야기를 과일이나 음식 데코로 표현해 보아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서 훈이 전도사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소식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